지금 여섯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. 냉면을 시켰습니다. 냉면을 왜 시켰냐면 롯데가 너무 못해서 약간 화가 나서 <laughs> 시원한 게 먹고 싶었어. 사실 아까까지 자다가 방금 일어났거든요. 학원을 아침 아홉 시쯤에 가서 으, 으, 개피곤해요. 너무 피곤해.
근데 원래 오히려 약간 낮잠 자고 일어났을 때 더 피곤한 거 아시죠? 지금 약간 딱 그런 느낌이에요.
응, 응. 김치만.
밟으면 안 돼. 계속 은은하게 고양이에게 왜 올리브나무 야자 올리브나무랑 야자수. 야자는 키우기 쉬워.
아니 그거 다른 나라에서
이게 이게 유자 유, 유. 아.
최애 주스거든요. 가야 농장. 어. 그
포켓몬 빵 중에 개굴닌자 빵이 있거든요. 소다 머식인데 친구가.
콩나물국밥?
돈가스.
다 싫은데.
그럼 뭐 먹을 건데?
나 설렁탕 먹고 싶어.
없다, 이 동네는.
아니, 후두염이라는데요.
공부하지 마세요.
살 빼야 되는데. 뭔 살이야? 뭐가 살쪄? 개 맛있겠다. 나 햄버거 진심 삼 개월 만에 먹는 느낌. 맛있겠다. <laughs> 음! 음! 음. 봄인데 너무 추워. 왜 사월 맞냐?
오늘 화장을 너무 지우고 싶어가지고 그냥 샤프에서 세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런 거 하나씩 들고 다니거든요. 그러면 언제 어디서든 화장을 지우고 스킨케어를 할 수 있어요.
맛있겠다.
난 안 먹을 거다. 나 그냥 팝이라 그래. 핫도그.